백마요고 장시하고 청하는 석별 천이로다. 말은 가자고 네 오발 치는 네 춘향 잡고서 땅 누운다. 인제 가면 언제 와요? 올라오리라 일러주고 여보도련님, 여보도련님, 나를 어쩌 오가래 하시오. 하간 내 늘어진 장송 깊숙한 끌어내요.
다시고
한 끈 나무 메고 한 끈 내 목 매어 따로 대랑 대랑 영예별이 되면 안 되지. 나를 두고는 못 가리다. 가난이야 가난이야 손녀를 가난이야. 복이라 하는 것은 우리 한편은 잘 타는 고 또 칠성님이 복 마련을 하셨는가.
아이씨고
삼신예 광김이 집자에게 떨어질 적은 영광수복을 저희하느냐.
아이씨고 아이씨고야.
여러 팔자로다. 어떤 사람 팔자 좋아 고대광실도 분예고 부귀경화로 잘 사는디 긴전너 신세로로이 어휴 이지요이 웬일이냐.
얼씨구. 얼씨구.
아이고 아이고 내 신이야. 가난이야 가난이로구나. 무슨 여르간하니야. 잘 살고 못 살기는 쭉 쓰기가 안 배우는가. 삼신 지왕님이 집자리에 따라 질주하고
얼씨구야.
명과 수복을 정기를 했나. 어이 한벽은 잘 써두란 말이냐. 학보고 건연드 내 신지야.
하시고.
다른 집 요인들은 노래기를 다시 곱게 곱게 피어 손산 성묘를 보내는 나는 무슨 팔자간디 삼신 구식을 못하고
하.
살되니 이런 팔자가 어디가 있나.
에.
법어리요 구구구안주 후.